섹션 1왼발 사이드 터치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락 r e c o 투게더 사이드 락 r e c o 카운트 1, 2, 3, 4, 5, 6, 여섯, 섹션 2 왼쪽으로 4분의일턴러 스텝 비하인드 사이드 보드 오른발 힐 터치 틀게더 힐 터치 플립 크로스 샤프크 로스 사이드 크로스 카운트 원앤투 쓰리 포앤 파이 식스 세븐 앤 에이 섹션 쓰리 오른발 사이드 락 리커버 크로스 오른쪽 4분의 1턴 백 오른쪽 4분의 1턴 사이드 왼발 크로스 오른발 스톰프 왼발 스톰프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4힙펌 오른쪽 두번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왼쪽 한번 오른쪽으로 힙롤 하시고, 왼쪽 펌프, 오른쪽 펌프. 카운트. 원, 투, 쓰리, 포, 6, 이8 월투. 원, 투, 쓰리, 포, 6, 이 앤, 앤, 에이. 원, 앤, 투, 쓰리, 앤, 이 앤, 에

8. 월 4. 1, 2, 3, 4, 5, 6, and 7, 8. 1 and 2, 3, 4 and 5, 6, 7 and 8. 1, 2, 3, 4, 5, 6, 7, 8. 1, 2, 3, 4, 5, 6, 7, 8. 10. 홉 번째 월 끝나고 세시 방향에서 4 카운트. 사이드 터치, 사이드 터치, 카운트 원투 쓰리 포.